안녕하세요. 경주역신도시 부동산입니다. 이번에 안내해드릴 곳은 신경주더퍼스트데시앙 59A타입 실내 구조입니다. 깔끔한 모습의 안방이에요. 내부로 들어서면 한 면이 슬라이딩 도어형 붙박이장이 설치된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아늑함이 느껴지는 침실 옆으로는 비상대피 공간 겸 에어컨 실외기실이 있는 발코니가 자리하고 있어요. 침실 내부에는 의류나 가방 같은 패션 아이템을 보관하기 좋은 드레스룸과 수납력이 좋은 화장대, 그리고 샤워부스가 설치된 욕실이 있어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침실을 나오시면 거실을 확인하실 수 있어요. 창밖으로 공원이 조성될 트인 view를 볼 수 있으며 가족들과 담소를 나누며 여가 시간을 보내기 좋아요. 주방은 동선 이동이 편리한 디귿자형 구조의 싱크대가 설치되어 있는 공간으로 식기류와 주방용품들을 보관하기 좋은 다양한 크기의 수납 공간들이 자리하고 한켠에 다용도실이 함께 있어요. 두 번째 침실은 아늑함이 느껴지는 공간으로 서재 등으로 꾸며 활용하기 좋아요. 옆으로 이동하시면 세 번째 침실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침실 안에는 내부 공간이 알찬 붙박이장이 있어 의류 수납이 편리하고 쾌적함이 느껴져요. 침실 바로 옆에는 욕조가 설치된 욕실이 가깝게 위치해 이용하기 편리하며 세련된 모습의 현관에는 붙박이 신발장과 팬트리 수납 공간이 있어 여유있게 수납할 수 있어요. 이상 신경주더퍼스트데시앙 59A타입 구조를 소개해드렸습니다. 자세한 문의 및 더 다양한 매물은 신경주더퍼스트데시앙 대표 부동산, 경주역신도시 부동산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054-776-3654 또는 010-4176-3654번으로 연락주세요.